자, 일단은 연습 문제 중에서 중요한 문제들을 한 번씩 볼 건데요. 자, 레벨 2에서 2번 문제를 잠깐 보겠습니다. 함수의 평행이동에 관련된, 그리고 평행이동과 넓이에 관련된 문제인데, 평행이동, 함수를 평행이동하면 그래프의 모양 자체는 바뀌지 않아요. 위치가 바뀔 뿐 그래프의 모양, 굴곡, 그리고 뭐 휘어진 정도가 다 똑같은 성질을 이용해서 풀 거기 때문에 함수 있습니다. 로그 2x 그래프가 있고요. 이 녀석을 평행이동시켜서 fx의 그래프가 있답니다. 로그 그래프에 1,0과 4,2라는 점이 있었고요. 자, A라는 점을 x축으로 마이너스 1만큼, y축으로 2만큼 평행이동한 이 점 A'을 우리가 계산 0,2라고 구할 수 있을 거고요. 역시 B라는 점을 x축으로 마이너스 1, y축으로 2만큼 올려서 B'이 1, 3,4라고 잡아줄 수 있겠죠. 그게 삐뚤어졌네요. 자, 그랬을 때 자, 직선이 있습니다. 두 개의 평행한 직선이 있어서 이 녀석으로 둘러싸인 부분의 넓이를 구하고 싶었던 거야. 그러면 우리가 곡선의 넓이를 구할 수는 없어요. 하지만 뭐 할 수 있다고? 휘어진 정도가 똑같아. 평행이동, 휘어진 정도가 똑같아서 넓이를 잘라서 갖다 붙이거나 할 수가 있었습니다. 특히 이 문제는 2, 2, Y 좌표가 똑같은 좋은 상황이라서 잘랐을 때요. 이 위쪽에 있는 이 넓이가 평행이동이 돼서 아래쪽에 있는 넓이가 됩니다. 그러면 내가 구하고자 하는 넓이는 무슨 모양? 평행사변형의 모양이 될 거고요. 얘 길이 구해주시면 되죠? 4가 나올 거고요. 1,0, 4,2 높이가 얼마 나와서 2가 나와서 넓이는 4, 2, 8로 계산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4번 문제. 집합과 관련된 문제가 되겠어요.
자, 이 문제를 직접적으로 구하려고 들면 상당히 오래 걸립니다. 하지만 자, 함수 자체가 지금 마이너스 2, 0, 2, 4, 6, 8 정의역이 제한이 되어 있습니다. 이 제한된 상태에서 A라는 집합은 fx가 0 이하이면서 gex가 0보다 큰 거고요. B라는 집합 역시 3분의 1의 f'x, g'x. 근데 밑이 1보다 작은 상태니까 부등호 방향 신경 써서 바꿔주시면 되죠. 자, 그러면 함수의 그림이 나와 있어서 f06 g가 될 건데 얘를 직접 식으로 써서 풀면 상당히 오래 걸립니다. 그렇게 안 할 거고요. 자, 나는 지금 이 범위 빼기 2, 0, 2, 4, 6, 8 이 제한된 정의역에서만 찾으면 되기 때문에 A라는 B라는 집합이 이 정의역 중에서 원소를 가지기 때문에 찾을 겁니다. 빼기 2, 네, F 빼기 함수 만족하고요. G 빼기 4, G 빼기 4 양수 아닙니다. 여기 안에는 마이너스 2가 존재하지 않고요. 0, F0 음수 맞고요. G빵, G빵 0 딱 됩니다. 0 존재해요. 2, F2 음수 맞고요. G4, 네, 역시 G4, G4, G4 양수 맞죠? 그래서 성립합니다. 4, F4, F4 음수 맞고요. G8, G8은 음수 나와서 성립 안 합니다. 역시 G12, G16 음수라서 성립 안 해서 A 집합은 원소 두 개를 가질 수가 있어요. 식으로 풀지 않습니다. 역시 B 집합을 풀 때 뭐 식으로 풀면 상당히 오래 걸립니다. 하지만 역시 마이너스 2, 0, 2, 4, 6, 8 중에서 만족하는 것만 찾으면 되기 때문에, 그리고 마이너스 2였을 때 F는 감소하고요. G는 증가하는 중이라서 네, 성립 안 하고요. 0이었을 때 F'0, 마이너스 2와 6의 중간, 여기가 얼마라서? 2라서. 그래서 F'0도 음수, G'0은 네, 아직 양수라서 성립 안 하고요. F'2 0입니다. G'2는 아직도 증가하고 있어요. 자, 4부터 F'4, F'6, F'8 다 음수입니다. 역시 G, G'4, G'6, G'8 다 양수라서 셋 다 성립을 합니다. 그래서 A 원소의 개수는 2개.
B의 원소의 개수는 3개. 라서 답은 빼서 마이너스입니다. 식으로 풀면 복잡하니까 네, 그래프를 이용해서 정의역의 범위를 이용해서 풀어주세요. 자, 레벨 3을 잠깐 보고요, 이제. 자, 레벨 3의 문제들을 보겠습니다. 자, 1번 문제 보시면요. 문제가 좀 귀찮습니다. K라는 문자도 있고요. 자, 어떤 녀석이 있어요? 로그 함수겠죠? 자, 로그 함수가 있고요. y는 1 그었을 때 점이 있어요, 여기 B. 그때 기울기가 1인 직선이 있어요, 이렇게. L. 근데 뭐라고 돼 있냐면, 네, 삼각형 ABD. 여기가 A인데 ABD C. C 여기 있죠? 네. 삼각형 ABD의 넓이가 삼각형 ABC의 넓이의 4배래요. 자, 요거를 삼각형의 넓이에 관련된 문제, 특히 뭐에 관련된 높이가 일정할 때 삼각형의 넓이가 4배이기 때문에 밑변의 길이 역시 4대 1 상태가 될 수가 있고요. 그러면 어떤 삼각형이 이 삼각형과 이 삼각형이 지금 닮음인 상태라서, 그죠? 그래서 1대 4가 될 거기 때문에 1대 4가 돼서 여기는 y절편이 5, x절편이 5, 기울기가 마이너스 1이었기 때문에 이렇게 먼저 찾아줄 수가 있어요. 그러면 이 점의 좌표가 얼마가 되고 4,1이 되고 로그 그래프가 4,1을 지나가기 때문에 k는 4라는 결론을 먼저 하나 얻을 수가 있네요. 자, 함수가 4,1을 지나갔습니다. 이제 그러면 k값이 될 건데, 자, 이 로그 그래프를 적당히 대칭, x축 대칭, y축 대칭 뭐 이동을 통해서 fx와 일치시킬 수 있는 이 모양이 대칭 또는 평행이동이 될 거예요. 근데 이 점을 지나간다고 했고요. 특히 나 조건에서 FK, F4가 1보다 작은, 즉 함수가 두 점을 지나가면서 F4가 1보다 작은 아래쪽에 점이 찍혀야 됩니다. 그러면 이 함수가 평행 및 대칭 이동이 되면 이런 점들을 지나는 함수를 설정할 수가 있고요.
그죠? 그러면 이 그래프를 봤을 때 현재 이 그래프를 뭐해서 대칭시켜서 X축 대칭시켜서 그래프가 평행이동된 상태입니다. 이 녀석을 우리가 마이너스 로그 K 밑이 4였으니까요. 그리고 X 빼기 A 플러스 B의 형태. 즉 로그 그래프를 X축 대칭시킨 다음에 X축으로 A만큼 Y축으로 B만큼 평행이동시켰다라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이 녀석이 점 C와 D를 지나가니까 0,5와 5,0 지난다. 이용해서 0,5, 5,0 대입해서 네, AB를 구해줄 수가 있어요. 구해놓고 나면 네, 0,5 그리고 5,0. 그럼 두 식이 연립할 거라서 4가 좁네요. 그래서 5는 네, 로그 4에 미친 빼기 a분의 5-a라고 쓸 수 있어서 그러면 네, a분의 a-5가 4의 5승 나와서 그죠? 그럼 정리해서 얘가 <laughs> 2의 10승. 어유 복잡하네요. 그래서 결론이 네, 1-2의 10승분의 5가 나옵니다. 뭘 구하려는 건데? 점근선을 구하려고 했었어. 이 녀석의 점근선이니까 x가 a보다 큰 범위 때문에 점근선은 x는 a 찾는 거거든요. 그래서 얘가 점근선이다. 답은 5번 써주시면 되겠어요. 됐죠? 자, 2번 문제. 격자점이 많아서 복잡합니다. 자, 2번 문제 기니디 문제였는데, 자, 그림을 봤을 때 여러분이 캐치해야 되는 부분이 있어요. 그림을 열심히 그리지 마시고요. 거기 총 그림이 세 가지의 모양이 나와 있는데, 자, 거기 3x제곱 마이너스 4와 y는 로그 3의 x 플러스 4. 어? 얘네 둘이 무슨 관계다? 서로 역함수 관계다. 를 찾아서 반드시 y는 x는 찾고 시작해 주겠습니다. 그리고 나서 자, 또 다른 식 y는 4분의 1에 3분의 1의 x 마이너스 1제곱 마이너스 4분의 5라고 쓸 수가 있어서, 자, 이 녀석의 그래프가 어디? 마이너스 1,1 지난다고 거기 써져 있고요. 그죠? 자, 여기 A점의 좌표고 B점의 좌표가 있는데 정확히 얼마인지는 모르겠습니다. 근데 여러분이 찾아주셔야 되는 거죠. 여기 있는 함수와 그리고 얘, 네, 지수함수죠. 여기 있는 함수가 만나는 점이라서 여러분이 센스로라도 찾아주셔야 돼요. 얼마? 1, 마이너스 1을 이렇게. 그러면 B 좌표까지만 나오면 기역 AB를 지나는 직선과 C 좌표 어딘지 정확히 모르겠지만 OC를 지난 직선은 기울기 1, 기울기 마이너스 1이라서 수직, 기역은 참이 될 거고요. 수직이라서요. 자, 니은. 자, 세 곡선으로 둘러싸인 부분의 도형의 경계 및 내부의 X좌표, Y좌표. 그래프가 지금 색칠한 부분이 이런 식으로 되어 있어요. 이렇게. 그때 X좌표, Y좌표라서 찾아줄 겁니다. 뭘? 격자점 하나, 격자점 둘. 로그 함수의 그래프였으므로 이 녀석이 로그 3에 살아서 네, 2보단 작아요. 2가 좀 위에 있을 겁니다. 격자점 하나, 역시 격자점 하나. 1, 마이너스 1이므로 1,0 잡을 수 있고요. 1,1 잡을 수 있고요. X에 1 대입하시면 아직 2가 안 됩니다. 그래서 1,2까지도 네, 들어가지 않아요. 자, 이 점 좌표 네, X절편인데요. 대칭이라서 이 점이 들어가지 않기 때문에 포함이 안 될 거고요. 그죠? 자, 이 점이 지금 1인 상태고요. X가 2일 때, 네, 5고요. X가 2일 때, 네, 아직 숫자가 너무 작죠? 그래서 2는, X가 2일 때는 이 정도 잡아져 있어서 격자점은 이렇게 6개만 들어가게 되겠습니다. 그래서 니은도 참이 될 거고요. 자, 디귿을 보면 삼각형의 ABC의 넓이를 계산해야 되는데 전형적인 기역, 니은, 디귿 문제입니다. 기역과 니은이 참이었어요. 기역은 네, 수직인 걸 참이라고 증명을 해놨고요. 니은을 풀면서 격자점이 총 6개가 있었는데 포인트, 이 넓이 안에 2,2 6개를 제외한 놈이 들어갈지 안 들어갈지 확인을 해야 돼. 그래서 x가 2일 때를 확인을 해줬더니 이 함수가 2,5가 나와서 2일 때 함수 그래프가 좀 더 위에, y는 x 위에 있었죠. 자, 그래서 지금도 디귿 삼각형의 넓이인데 함수가 역함수 관계라서 삼각형 ABC의 넓이는 요 삼각형의 두 배로 해석해 줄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디귿 삼각형의 넓이는 2분의 1 곱하기 네, 요 밑변 루트 2죠. 곱하기 요 길이 a 루트 2 의 넓이 2배로 해석할 수가 있고요. 얘는 우리가 2라고 쓸 수가 있겠습니다. 그러면 넓이가 2a가 됐어. 삼각형의 넓이가 2a인데 내가 요 2a가 3부터 4 사이에 있는지 확인을 하려면 a가 2분의 3에서 2 사이에 있는지 확인만 하면 됩니다. 근데 아까 니은에서 a가 2보다 작다는 걸 확인을 했기 때문에 얘를 확인을 해주겠다는 얘기야. 자, 얘를 확인하기 위해서 그러면 과연 1과 2 사이에 a가 있는 건 맞는데 2분의 3은 a보다 큰지 왼쪽에 있는지 오른쪽에 있는지 알고 싶다 이거야. 그래서 y는 3의 x제곱 빼기 4 그래프와 y는 x 이 교점이 있을 건데 이게 a, 가 될 건데 x가 2분의 3일 때는 어떻게 될 거냐. 그러면 x가 2분의 3일 때 얘는 2분의 3, 3의 2분의 3 빼기 4가 될 거고 이 y는 x라는 직선은 2분의 3, 2분의 3이 돼서 얘가 더 클지 얘가 더 클지 알고 싶은 겁니다. 근데 그냥 크기 비교가 약간 불가능합니다. 많이 복잡해서요. 그래서 이 둘의 크기를 비교할 거라서 뭐 3의 2분의 3 빼기 4, 2분의 3의 크기, 즉 3의 2분의 3과 2분의 11의 크기를 비교할 거고요. 이게 루트 27이라서 애매합니다. 표현하기가. 얘도 5점 얼마고 얘도 5점 얼마거든. 그래서 이 녀석을 뭐해서 제곱했을 때 3의 3승 제곱했을 때 4분의 121이 나와서 얘가 27, 얘가 20, 우와, 네, 30이죠. 30점 얼마가 나와서 누가 더 커요? 얘가 더 큰 상태가 되겠습니다. 그럼 둘 중에 누가 더 커서? 2분의 3이 더 커서 x가 2분의 3일 때는 y는 x가 더 위에 있겠죠? y는 2분의 3일 때 y는 x가 더 위에 있게 되겠어요. 그래서 2분의 3일 때 y는 x가 더 위에 있으니까 2분의 3보다 a가 더 크다라는 걸 알 수가 있어요. 이 크기 비교하는 게 조금 어려워서 여러분이 대소관계, 제곱을 해서 구한다는 것도 알고 있으시면 되겠습니다. 자, 1단원의 하이라이트 3번 문제.
지겨운 격자점이 되겠어요. 자, 3번 문제. 좌표 평면이 있을 때 함수가, 자, A 집합은 y는 x보다 크거나 같고 로그함수죠? 로그함수보다 작거나 같다라고 해서 로그함수, 네, 로그함수 그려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때 y는 x와 y는 로그 4를 밑으로 x 플러스 14에서 이 둘의 교점 얼마? 4, 네, 4,가, 네, 4,가 아니라 16, 16은 꼭 찾아주셔야 될 겁니다. 그래서 여기 안에 있는 격자점의 개수를 A 집합의 개수. 역시 B 집합 y는 x보다 작고요. 여기는 등호가 성립하지 않아요. 그리고 지수함수 y는 2x 빼기 12 대략적으로 그릴 거지만 얘도 공교롭게도 16, 16을 지나갑니다. 그래서 이 영역 안에 있는 격자점의 개수를 B라고 하는 겁니다. 그때 A 격자점에서 B의 격자점의 개수를 빼달라고 하네요. 자, 물론 A를 직접 세주고 B를 직접 세주셔도 괜찮습니다. 하지만 네, 직접 세면 너무 개수가 많으므로 지수함수와 로그함수가 서로 둘이 무슨 관계가 있어서 역함수가 있어서 그래서 여기 있는 로그함수를 역함수 시켰을 때 y는 네, 4에 아니죠. 로그함수 역함수 시켜서 4x 빼기 14제곱이라고 쓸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파랑색 그래프가 y는 2의 네, x 빼기 12제곱 그래프였기 때문에 여기 있는 격자점에서 B의 격자점을 빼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면 A의 격자점에서는 실선이 포함되어 있고 대각선이, B에서는 대각선이 포함되어 있지 않으므로 기본적으로 1,1, 2,2, 3,3에서 그죠? 여기 있는 점까지. 근데 네, B의 집합에는 포함되지 않았으므로 여기 있는 16개, 기본 이 대각선이 16개와 함께 여기 영역에 있는 포함되어 있는 격자점의 개수 역시 세주셔야 됩니다. 그래서 자, 점들을 찾아주시면 돼요. X가 1일 때, 네, 자연수 안 나옵니다. 최소한 x가 얼마부터? 네, 14부터는 돼야 14,1이 되거든요. 그럼 얘는 점이 얼마니까 14, 네, 14,2의 제곱이니까 14,2의 제곱 4가 될 거니까. 근데 집합을 뺄 거라서 1, 2, 3, 3개가 있을 거고요. X가 15일 때, x가 15일 때 좌표 x에 15 집어넣으면 15,4가 되는 거라서 x가 15일 때 얘 15,8이 되는 거라서 얘는 4, 5, 6, 7, 4개가 있을 거고요. 그리고 마지막 16,16은 끝났으므로 이 문제는 16개에서 여기 몇 개? 3개랑 여기 몇 개랑 4개랑 더해서 답은 23개가 되겠습니다.